지금 현재 여기는 아까 그 송정리에서 광주로 이어지는 바로 여기가 공항 입구입니다. 여기가 공항 입구고, 그 다음에 저쪽에 여러분들이 보는데 좌측 저기 아리랑 고개라고 있어요. 근데 이 앞전에 우리 그 계엄군이 뭐 아리랑 고개에서 우리 군인들이 민간인을 사살했다, 그건 잘못된 거고, 우린 거기에서 그 해본 적도 없고 뭣도 없어요. 그 다음에 현장에서 제가 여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보이는 이 전방, 여기가 철조망이 쳐 있었어요. 원형 철조망으로 쳐 있었는데 우리 계엄군의 전차는 여기에 있었어요. 여기에 그 탱크 있지 않습니까? 전차 있었고, 거기에 60년대 그 2대 대장, 누구라고 하기는 좀 그러고 그분이 계셨고, 그 뒤에는 3대 대장 먼 그 중령님 계셨고, 60년대 연대장님께서는 여가 계셨어요. 그 다음에 저는 그 특공대장으로서 이 앞에 있다가 아까 우리가 그 송정리 거기 얘기했던 거기에서 광주 그분들이 넘어오다가 그 저 다리에서 차가 전복되어 온 거야. 그래가지고 부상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앞에 와서 그랬어요. 철종 앞에서 니들을 그 치료를 시켜줄 테니까 총을 반납해다오. 그러니까 강경파하고 온건파가 있어가지고 강경파는 안 된다, 온건파는 해야 된다. 그러면서 아까 저기서 얘기했던 저희 그 친구가 군중 속에서 쏘지 말아라, 총을 반납해 주자, 그리고 환자를 치료시키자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무전으로 통합병원, 지관한테 보고를 하고 통합병원에서 버스가 3대가 왔었어요. 그래갖고 부상자들을 실어 옮기고, 그 다음에 저는 원형 철조망 문을 여니까 제가 지프차를 타고 들어가지고 총을 반납 받은 놈을 싣고 나오다가 우리 운전병이 그냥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악셀다를 밟아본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갑자기 해보니까 철조망에 제가 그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, 지금도 그 우측 허벅지에 그 큰 상처가 있습니다만은 39년이 지나서 그 상처가 아물지를 않아요. 그래 그 속에 들어가 버려가지고, 거기서는 막 강경파들은 막 사격해 보려고. 근데 거기에서 우리 그 계엄군들이 그 환자들을 계속 후송시키고, 통합병원 얼마 10분이면 가거든요. 후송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사격을 안 했어요. 그러면서 제가 거기서 어떻게 했냐면, 여기 들어가면서 제가 그 방탄조끼를 입고 있었는데 그 광주 그분들 앞에서 방탄조끼를 전부 벗고 무장 해제를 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저는 무기도 없고 뭣도 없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맨몸으로 나는 들어온 거예요. 나 쏘아라. 나도 전라도 놈이다. 이게 아니다. 니들 잘못 알고 있다. 나도 전라도 놈이고 이 봐라, 내 주민등록 봐라. 나 학교 여기서 댕기고 내 고향이 여기다. 그러니까 그 강경파들도 저 얘기에, 왜 그러냐면 그 환자들을 전부 후송시켜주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저 말을 믿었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돌아오면서 이제 피는 질질 흘리고 그래서 대검을 좌측에 찾는데 그 대검 끈을 풀어가지고 제가 지혈을 시키고 예, 꼬맬 시간이 없었어요. 굉장히 상처는 큰데, 그래가지고 지금도 이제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만은, 그때도 광주 시민군들은 우리를 적으로 안 봤어요. ENEMI 적으로 안 보고 같이 광주 우리 전라도 군인처가 있구나. 그 다음에 놈들이 말할 때는 경상도 군인들 와가지고 전라도 어쨌다는 그것은 와전된 거예요. 여기서 이만 있다는 것은 한번 지나면 이게 이만치 커지는 거예요. 여기 지나면 이만치 되고 이만치 되고. 저 전라도 놈이에요. 우리 팀에 우리 전라도 애기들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그 방송에서 뭐 국회에서 어쩌고 뭐 잘못됐더니 그러는, 저는 니들이 잘했고 잘못했다 그거 아니고 평행선상에서 놓고 한번 보자. 자료를 다 갖고 있어요. 왜? 우리 계엄군 오늘 또 그분 뵈러 갈 겁니다만은 뭐 전옥주 그분이 방송하는 사람이 우리보다 어쨌다 시체 장사하지 마라 그러세요. 거기서 현장에서 그러지 마라, 시체 장사하지 마라는 그 목사님 계시 오늘 또 만나러 갈 건데, 그래서 옳고 나쁘고 그게 아니라 진정한 역사를 찾자. 지나온 과거를 모르는 그런 그 정부는 지나온 과거, 지나온 역사 잘못된 것을 고쳐야 되는 것 아니야? 그걸 모르는 발전성이 없는 거예요. 잘못된 것은 잘못한 거, 우리 계엄군도 잘못한 거 있고 니들도 잘못한 거 있은 게 평행선상에서 우리 잘못한 거 있어요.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5.18 20년 지나가지고 현역에 있으면서 양심선언을 했어요. MBC에서 전국에 방영해서 현역 있을 때 했을 때 어쨌겠습니까? 저는 여러분들 팬들로서 얘기했어. 광주 시민 전라도놈으로서 얘기를 했어. 계엄군 잘못했다. 근데 지금 어떻게 했냐면 역시여버려가지고 아닌 것을 귀다게 해보니까 사람들이 기어져. 그게 맞는지 알아. 좀 이따 또 합동, 아니, 그 뭐야, 그 영장에 갈 건데 말입니다. 이 앞전에 가보니까 학생들이 수학여행 오면 어린 학생들, 유치원생들이 그거를 1차로 거친다니까 어려서부터 세뇌 공작이 돼버려요. 현장에 있던 사람들, 좀 이따 이 얘기하겠지만 APC 뭐 등등 운전할 수가 없어요. 차량이 370 M60이 그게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장갑차를 운전했어요. 민간은 못 오는 거예요. 지금 그 운전했던 사람 나오세요. 나오라고. 왜 못 나오냐? 그래서 제가 뭐 열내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삶은 얼마나 살겠습니까마는 기고 아닌 것은 역사에서 똑바로 판단하고 저 오래 살라고 안 해요. 이 진실은 바뀝시다. 감사합니다.
알겠. 고맙습니다.
하.
감사합니다.
또.
최소한 와 이제 누가 싹 누구 찍어.
아, 좋대요.
5.18 그 사진이야, 이게 지금요. 여기는 전남대학교.
아, 이건 전남대학교 앞에서 그 전남대.
여기가 전남대학 본관이야, 여기가.
예, 공간.
예. 그 다음에 여기 저 3여단 있다가 그 최미애 씨 총수하버렸다는 데인데, 우리가 현장을 다 가봤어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봐. 이 전남도청 분수대. 이 저 분수대 여기 있잖아, 분수대.
예.
이 거가 분수대야, 거가. 그 다음에 여기 봐. 여기도 분수대. 이 여기 분수대. 여기는 시청이고. 여기 시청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한번 봐. 그 다음에 저기서 말 안 듣는 애기들은 데려다가 여기서 뭔가를 했어요. 여 자리가 그 자리. 아, 저, 꼬라보가 시켜놓고 기합도 주고 했을 것 아니야. 예?
예.
그 다음에 제가 그 사열대 그대로예요. 그때 있던 사열대.
그렇죠. 사열대.
여가 헌병대 연병장이에요, 연병장.
여기 사열대.
지금은 이제 돌 깔아놓고 그랬는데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헌병대 본부인데, 제가 수사 1개, 2개, 3개 이러고 제가 쭉 있었어요, 이렇게. 여가 헌병대 사무실이야, 이렇게.
예.
이제 그 다음에 그때는 합수부에서 온 안기부가 뭐 전부 합동수사본부계 그 사람들. 그 다음에 이쪽으로.
그때 법이 그렇게 어쩔 수 없었다는 거고.
아, 피처했어요. 봐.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저 만들어 놨어요, 모형을.
예.
그러면 경봉 든 것이 지금 우리 계엄군이고, 여기는 지금 지기들이 말하는 시민군들하고 이러고 안 했다니까. 이러고 만들어 놓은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저것도 봐. 그때 그 차량이야, 이렇게.
아, 이게
우리 M60이 저 경유 차량인데, 이러고 잡아놔놓고 이렇게 했다 이거야, 이렇게. 안 했단 말이지.
아,
그러면 그때 했던 놈 나오라고, 당했던 놈 나오라고. 왜 안 나와? 그거 안 되잖아.
그렇죠.
그래서 이게 모든 게 아픈 가슴이고, 우리는 계엄군이 잘했다고 안 해. 그러나 우리는 계엄군으로서 경찰도 다 도망가고 다 도망가버렸어. 행정도 마비되어 버렸어. 그때 우리는 와가지고 정말 군인은 국가의 최후의 보루잖아.
예.
마지막에 해서 이 정규로 온 사람들은 군인이 안 왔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었어?
옛날에 그 아시아 자동 그랬잖아요.
무법천지죠.
무법천지가 이 나라 망해버렸어요.
그렇죠.
그러면 가들이 이북에서 가만히 있겠냐고. 이? 김일성 그 집단에 가만히 있겠냐. 이미 그때 적화되어 버려.
예.
군은 최후의 보루라니까. 그러면 국민이 낸 세금으로 해서 총칼을 사주고 전부 탄약 사주고 했는데, 그놈을 저 우리한테 줄 때는 나라 지키라고 줬는데, 우리가 그 소총 그 장비 들고 와서 광주 시민들 학살하려고 우리 왔냐고. 그걸 안 했어요. 나 오늘 여자라서 죽어도 상관없어. 내 양심에 뭔가 없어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아버님 어머니 대전 연축원에 있고 우리 큰집 형님 외갓집 형님 동작동에 계신다니까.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표현할 거야? 나 군대에서 36년 한 사람이야. 왜? 내 양심적으로 한 사람이야. 5.18 광주 시민을 위해서 했어. MBC 스페이스 1시간 동안 한 사람이야. 나를 어떻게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겠지. 깨끗이 죽으려니까. 그러나 긴 것은 기고 아닌 것은 아닌 거야. 지나온 과거를 모르는 그런 역사 답을 해주라고. 44개 무기고를 4시간 동안 털어보라고 광주시에 담보왔어. 그러면 그때 무기고 차량을 문을 열어준 사람이 있었을 거고, 차량 운전하는 사람, 기름 준 사람, 또 교통정리 해준 사람이 있을 것 아니야. 그럼 어디로 어디로 오라고 했을 것 아니야. 44개 무기고 우리 군인들의 특수군을 투입해도 못해요. 동시동작을 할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저 아시아다운에서 372대 나와버리고 막 했어. 그때는 운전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다니까. 지금도 난 APC 주면 어찌 운전하는지를 모르고 있어. 근데 가들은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또 교도소를 계속 공격온 거야.
예.
거기에 있던 3여단 팀들이 있어. 상봉 팀들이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. 경찰들 다 도망가 버렸는데 지기들 화보에 나온 거 보면 경찰 그 옷 입고 교통정리 것이 나와요. 경찰이 다 도망가는데 어떻게 경찰이 어디가 있냐고.
광수들이죠.
그럼 옷 입고 거기 교통정리 것이 나와.
예.
사진에 있잖아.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러면 유공자도 마찬가지다. 지금 뭐 4,413명이가 기다고 그러는데
예.
나는 이해를 못하고, 이해를. 오늘 아침에 있다가 지금 죽어버렸어. 그러면 오후에 저녁 때 가서 이건 보훈청장이 해야 될 일이라니까. 국가보훈 대상자는 이런 나타나는 게 아니야.
예.
그런데 아침에 광주시청에서 오늘 죽어버렸는데 교통사고로 죽어버렸어. 그러면 저녁 때 5.18 유공자증이 나오는 거야. 어떻게? 5.18 39년 전에 그 후유증이 오늘 죽어버렸다 이 말이야. 그럼 거기도 유공자야.
예.
그럼 앞으로 계속 저 보훈청에 나온 게 4,313명이라고 그러더만.
그러면 광주 시민들한테 여쭤볼게. 양심은 있어야 될 거 아니냐. 5.18 묘역에 몇 번 가봤어? 몇 번 가봤어?
세 번요.
아니, 광주 시민한테 물어보는 소리야.
아, 예. 제가 세 번.
거기 가면 제가 7번 구해줬고 여학생인데 박연숙이라고 있어요. 박연숙 고인 됐는데
예.
여덟 번째는 상무관에서 죽음으로 만났어요.
어.
김순희 그 양반 저 2010년대에 죽었어.
네. 예.
이?
네.
그 다음에 홍금숙 씨는 지금 살아있어요. 이 앞전에 5.18 재단 와서 만났어. 5.18 재단 사람들은 나의 얼굴을 할켜볼 줄 알았지 나를. 그걸 안 해요. 계림동 아저씨랑 나 같이 주먹밥 먹고 했던 사람이라니까. 내 앞에서 이 얘기를 해. 난 죽어도 상관없다. 그러나
지금도 한국 사람한테도 여기
그건 아니야. 진실을 밝힙시다. 5.18 좀 이따 우리가 이거 재단도 가고 할 건데, 이?
예.
재단도 가고 우리가 묘역도 가고 그럴 때 그냥 거기다 빨대 꽂고 이 빨대를 깊이 꽂은 놈이 돈을 많이 묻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말고 진짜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,
특별히 약속. 응? 안 그래?
진짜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기회를 주라. 평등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그 글도 이로 써놨습니다만 정말 내가 나라에 충성한다고 했는데 내가 잘못했다면 나는 어느 게 하나 있어.
본 사람은 그거 다 알아.
김덕수 무덤에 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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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 하나
저 가서 저거 하나 갖고 있어. 저거 책.
묻어주세요.
내가 묻어놓은
감사합니다. 내무실이었는데 그때는 하도 그 자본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가 이제 합수부야, 합동수사본부야. 그러니까 야들은 헌병은 나가 있고 여기다 이제 다 가둬놨지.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나오면서 얘기를 해. 지금 영창으로 들어갑시다. 그 다음 이게 지금 옛날 그대로 지금 영창이거든.
예.
옛날 그대로 그 건물 그대로야 지금 이게. 제가 그때 여기 와봤은 게 이제 봐봐봐. 한 방에 150명이나 수감되어 있어서 잠도 누워 잘 수 없었고 거짓말 하지 말고 이제 들어가서 현장을 보면 돼요. 옛날 그대로 이 철문 그대로고 이 벽돌 이 자체가 그대로예요. 이 봐봐. 그 다음에 여기 뭐 밥도 세 숟가락밖에 주지 않으시 뭔 소리 하고 있어.
세 숟가락.
그런 소리 하지 말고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영창이야. 지금 흰 고무신 이거 한번 돌아보셔 이리. 그러나 그때 흰 고무신 이러고 입도 없었어. 이? 그 다음에 지금 저 그림으로 딱 했으면 어린 학생들이 여기 왔을 때 이것을 봤을 때 무엇을 느끼겠냐고. 그 유치원 날 3살, 4살 되는 놈 여기를 거친다. 그러면 그냥 대박에다 박아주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.
잠깐만, 이거 봤어요.
여기 이제 그림으로 고문 후유증으로 이 뭐 어쩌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철창 된다고 그러거든. 이제 철창 된다고 그래. 여기 위에다 발 올려놓고 이러고 하는 것이야, 이게. 이게 이제 철창 된다. 그러면 이런 그림으로 이러고 만드는 거야, 이렇게 지금 이것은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. 150명이 되었기에 여기서 150명이 들어가겠냐?
아니, 애들이 이용하고
자, 이 건물은 그 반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반원형. 그래갖고 이 내부 구조는 육계소대로 이렇게,
이 안에서 전부 통제가 되는 거야. 그러면서 여기가 150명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 뭐 등등 어쩌고 어쩌고 했다는데 그 여기 150명 들어가겠냐고.
여기서 전체적으로 한번 싹 보여줘요.
예.
나오십시오.
그 다음에 여기가 1소대, 2소대, 3, 5, 4소대로 오고 6소대, 7소대 저거 하면 또 볼만한 것이 있어. 또 이제 한번 봐.
천천히. 자, 한번 보여주자.
전면 한번 봐. 그 다음에 여기에 화장실 쓰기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줄을 서고 있었다. 뭐 어쩌고 뭐, 아이, 참, 아이, 사람이 사람을, 이건 그림으로 해서 사람을 현혹시켜 본다니까.
오줌 주라는 거.
이? 그 다음에 또,
아이, 그러니까 5.18은 광주한테 본성이 만들어냈다는 거야, 내 얘기는.
그 다음에 뭐, 580명 기존의 은행에 3인간 한꺼번에 수용하다, 뭐, 우리가 사람 잡는 기술자인가?
이거 없었는데. 없었어, 이거.
전라도 사람 꼬라지가 있어서 그거를 이걸 거르는 거예요.
이거,
그 다음에 28일 새벽 4시 김영철 구석에 화장실에 들어가 자살을 시도했다.
아니, 노무현이가 왜 죽을 것 같어?
등.
그
무슨
그때 뭐 등등, 이?
꼬라지가 있어서 그 모양이라니까요.
투쟁이에. 그 다음에 여기 봐. 지금
이거 보여주게요. 이거.
정신증상가 나오고 감옥에서 뭐 등등 이루죠. 집행정지 출감해 전대병원 나주병원 전쟁하는 자. 근데 사망했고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철장 된다는 것이요. 철장 된다는 건 올려다 팔 졌다 올려놓고 저렇게 하면 허리가 굉장히 아프잖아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어. 여기다 다, 이 사람들은 여기가 며칠 있도 안 했어. 10월 27일 광주에서 이감될 때까지 계속되었다. 이 매질은. 그럼 날마다 사람을 그리 지어 패고 그러나? 사람의 얼굴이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저거 봐. 이 중에서 말 안 듣는, 이제 독고방이라게, 독고실이라고 써 있는데, 1독고실, 2독고실, 3독고실 있는데, 여기서 또 말 안 듣는 거기다 이제 가다 놓는 거야. 저 속에다가. 이? 그때 이게 영창이야. 이 건물이야. 이게 반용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뭐 한 식기 하나에 사람을 두려고 밥을 뭐니 어쩌고 뭐 날마다로 앉혀놨다고? 그걸 안 해요. 그 다음에 또 뒤에 여기를 한번 봐. 감시연병을 만들어 놓고 봐봐. 여기에서 반원형으로 다 있고 여기 앉아있으면 전부가 다 보이는 거야, 이렇게. 근데 어린 학생이 이러고 볼 때 그 밀리터리 폴리스로 있는데 사람 잡는 그것만 이렇게 해놨다니까. 그래 말이 안 된다 이거야. 그래서 뭐
자원봉사를 안 시켰잖아. 신학교 모여놓고 막.
이게 그대로요, 그대로. 이 건물이야, 이거, 이게. 그 나무 그대로, 이게. 그 다음에 이거 세면도 그대로고. 예. 그 다음에 저쪽 한번 가봐. 여기는 이제 면회실이에요. 여기서. 면회실인데 이제 면회 오면 면회 안 시켜줄 거야. 다 시켜줬지? 그 다음에 봐. 이제 여기서 앉아서 접견하는 거야. 여기서 이제 죄수는 절로 들어오고, 예. 죄수는 저기 들어와서 해서 이제 이거 나무 놓고 이 얘기하고, 이? 하는 거야, 여기서. 이렇게. 이게 이제 면회실. 그 다음에 또, 이제 목욕. 목욕탕 있어. 여기서 목욕 다 시키고 했어요, 이렇게.
아, 시설 좋네.
누가 님 목욕을 안 시켜줬어? 그 말같이 하는 소리 하지 마. 이제 저거 한번 가봅시다. 근데 그 철조망 그대로예요, 이게 지금요. 옛날 그대로, 그대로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건조대, 세탁물. 이? 세탁물 건조대. 그 다음에 이제 봐. 저거는 이제 헌병대 식당이고. 이?